창원시 기후행동의 날인 이십이일 창원시청 구내식당 입구에서 창원시 공무원이 솔선수범해 더 늦기 전 기후행동을 하자는 캠페인을 실시했다. 지난해 당연했던 일상과 생태계가 기후위기로 파괴된 가상의 이천오십 년 창원시 모습과 수소전기차 이용, 전기 아껴쓰기 등 생활 속 탄소 줄이기 실천 방안을 담은 동영상도 제작했다. 캠페인에서 식당 이용 직원들이 휴대폰으로 큐알코드 인식 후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진행되었으며 점심은 곤드레 나물밥과 황태해장국으로 맛있고 건강한 채식이 제공됐다. 창원시에서는 산하 구내식당 열 개소에 채식을 월 이 회로 확대하고 관내 공공기관 마흔다섯 개소, 기업체 삼백삼 개소에도 월 이 회 채식 동참을 요청했다. 실질적 탄소 감축 효과가 큰 채식의 정착을 위해 경남 기후위기 비상행동과 채식평화연대 등과도 상호 협력하기 위한 간담회도 열렸다. 창원시민 기후위기 인식 홍보 영상인 이천오십 년 사라진 벚꽃은 창원시 공식 유튜브 채널 추천창원에서 검색하면 언제든지 볼 수 있다.